대한민국의 산업을 떠올리면 대기업의 이름이 먼저 떠오릅니다. 하지만 그 산업이 처음부터 기업의 것이었는지는 잘 이야기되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기업가로 시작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성공을 약속받은 사람도 아니었고 실패했을 때 변명할 자리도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국가는 한 가지 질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철을 만들 것인가, 아니면 영원히 수입에 의존할 것인가. 그리고 그 질문의 실행을 한 사람에게 맡겼습니다. 그 선택은 조용했고 위험했으며 되돌릴 수 없는 결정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앞에 나서지 않았고 공을 가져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국가가 맡긴 책임을 말없이 떠안았을 뿐입니다. 이 이야기는 성공담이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대한민국이 어떤 방식으로 산업을 시작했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잠들기 전 조용히 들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지길 원하신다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철을 만들지 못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산업을 말하기엔 너무 가난했고 미래를 논하기엔 너무 불안했던 시기였습니다. 그 시절 국가는 한 가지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철을 만들 것인가, 아니면 영원히 수입에 의존할 것인가. 이 선택의 중심에 박태준이 있었습니다. 박태준은 기업가로 출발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군인이었고 조직과 책임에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맡겨진 일은 경영이 아니라 책임이었습니다. 포항에 제철소를 세운다는 것은 단순한 사업이 아니라 국가의 명운을 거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포항은 산업의 중심지가 아니었습니다. 교통도 인력도 자본도 부족했습니다. 그럼에도 국가는 그곳에 철을 만들겠다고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을 실행할 사람으로 박태준을 선택했습니다. 박태준은 그 선택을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성공을 약속받지 못했고 실패의 책임만이 분명한 자리였지만 그는 그 자리에 섰습니다. 그가 받은 것은 권한이 아니라 신뢰였습니다. 포스코의 시작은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현장은 거칠었고 과정은 느렸으며 의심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박태준은 조용히 버텼습니다. 그는 철이 만들어지는 속도보다 조직이 무너지지 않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이 이야기는 성공담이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대한민국이 어떤 방식으로 산업을 시작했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리고 그 기록의 한가운데에 박태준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전쟁 이후 모든 것이 부족한 나라였습니다. 식량도 부족했고 자본도 부족했으며 무엇보다 산업의 기반이 되는 재료가 없었습니다. 그 재료가 바로 철이었습니다. 당시 한국은 철을 스스로 만들지 못했습니다. 공장을 세우려 해도 철이 없었고 기계를 들여오려 해도 모두 수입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국가는 언제나 선택 앞에서 멈춰서게 되었습니다. 산업을 키우려면 철이 필요했고 철을 만들려면 이미 산업이 있어야 했습니다. 이 모순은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는 벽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그 시점에 포항제철이라는 계획이 등장했습니다. 이 계획은 사업 아이디어가 아니라 국가 전략이었습니다. 성공하면 대한민국 산업의 출발점이 되고 실패하면 국가 재정과 신뢰에 큰 상처를 남길 수 있는 위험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은 기업에 맡길 수 없었습니다. 국가는 직접 관리할 사람을 필요로 했습니다. 그 사람이 박태준이었습니다. 그는 이윤을 계산하는 사람보다 명령과 책임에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군에서 배운 것은 빠른 성공이 아니라 끝까지 버티는 방식이었습니다. 국가는 바로 그 점을 보고 있었습니다. 포항제철이 시작되던 당시 주변의 반응은 회의적이었습니다. 왜 하필 포항인가? 왜 지금 철인가? 과연 가능한가? 이 질문들은 계속해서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박태준은 그 질문들에 길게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설명보다 실행을 택했습니다. 포항은 산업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기반 시설도 부족했고 전문 인력도 거의 없었습니다. 바다와 바람 그리고 거친 환경만이 남아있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박태준은 그 환경을 단점이 아니라 조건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없는 것을 하나씩 만들어 가는 것이 자신의 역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시기에 박태준은 지도자가 아니라 현장의 책임자에 가까웠습니다. 계획서보다 현장을 먼저 보았고 보고서보다 공사 진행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의 하루는 회의실보다 현장에서 더 길었습니다. 포항제철은 속도를 내지 못했습니다. 예산은 늘 부족했고 기술은 낯설었으며 외부의 시선은 늘 차가웠습니다. 그러나 박태준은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완벽을 기다리지 않았고 가능한 것부터 하나씩 진행했습니다. 이 선택은 위험해 보였지만 동시에 현실적인 선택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완벽한 조건을 기다릴 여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시점에서 포항제철은 아직 성과를 내지 못한 미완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국가는 이미 되돌아갈 수 없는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의 한가운데에 박태준이 서 있었습니다. 포항제철의 가장 큰 문제는 자본도 장소도 아니었습니다. 기술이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대규모 제철소를 운영해 본 경험이 전혀 없었습니다. 설계도는 있었지만 그 설계도를 현실로 옮길 사람은 부족했습니다. 국내 기술만으로는 제철소를 세울 수 없다는 사실은 이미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국가는 외부의 도움을 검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기술을 들여온다는 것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었습니다. 의존의 시작이 될 수도 있고 실패의 책임을 외부에 넘길 수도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박태준은 이 문제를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술을 빌리되 주도권은 놓지 않겠다는 원칙을 세웠습니다. 모든 공정은 기록으로 남기고 모든 과정은 국내 인력이 이해하도록 했습니다. 그는 기술을 사는 것이 아니라 기술을 배우는 과정을 구축하려 했습니다. 이 선택은 속도를 늦추는 선택이었습니다. 외부 업체에 모든 것을 맡기면 더 빠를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박태준은 지금의 성공보다 다음 세대를 더 중요하게 보았습니다. 이 결정은 당장의 성과를 미루는 대신 장기적인 자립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현장에서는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끊임없이 발생했습니다. 기계는 설계대로 움직이지 않았고 공정은 자주 멈췄습니다. 작은 오류 하나가 전체 공정을 중단시키기도 했습니다. 이때마다 박태준을 향한 의심은 커졌습니다. 괜히 시작한 것 아니냐. 지금이라도 멈춰야 하지 않느냐. 이 말들은 공식 회의뿐 아니라 비공식 자리에서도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나 박태준은 그 질문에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문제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실패한 공정은 그대로 공유했고 오류는 책임을 따지기보다 원인을 찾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 태도는 조직에 중요한 신호를 남겼습니다. 실패해도 버려지지 않는다는 신뢰였습니다. 기술을 익히는 과정은 사람을 바꾸었습니다. 현장의 기술자들은 단순한 작업자가 아니라 공정을 이해하는 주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변화는 눈에 띄지 않았지만 포항제철의 가장 중요한 자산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 시점의 포항제철은 여전히 완성되지 않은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이 제철소는 외부의 기술로 굴러가는 공장이 아니라 스스로 배우며 성장하는 조직이 되고 있었습니다. 박태준은 이 변화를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급함이 가장 큰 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철은 급하게 만들 수 없었고 산업 역시 시간을 필요로 했습니다. 포항제철의 현장은 여전히 불완전했습니다. 설비는 모두 갖춰졌지만 그 설비가 제대로 작동할지는 아무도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이 시점의 제철소는 완성된 공장이 아니라 시험대 위에 놓인 실험에 가까웠습니다. 가장 중요한 순간은 용광로에 처음 불을 넣는 날이었습니다. 이 불은 단순한 점화가 아니었습니다. 불이 붙지 않으면 모든 계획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했고 불이 잘못 붙으면 수년간의 준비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날 밤 현장은 조용했습니다. 말수가 줄어들었고 사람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준비를 이어갔습니다. 박태준은 현장 한쪽에 서 있었습니다. 지시를 쏟아내지 않았고 긴 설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순간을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점화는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온도는 예상보다 천천히 올라갔고 압력 수치는 불안정했습니다. 작은 이상 신호들이 계속해서 나타났습니다. 현장에는 긴장감이 조용히 퍼져나갔습니다. 이때 중단하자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지금 멈추면 큰 사고는 피할 수 있다는 현실적인 판단이었습니다. 그러나 박태준은 쉽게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데이터를 다시 확인했고 현장의 목소리를 차분히 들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진행하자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결정은 용기가 아니라 책임에 가까웠습니다. 지금 멈추면 다시 시작할 기회는 쉽게 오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천천히 흘렀습니다. 온도는 조금씩 안정되었고 용광로 안에서는 예상했던 반응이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쇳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현장은 환호로 가득 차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소리를 지르기보다 서로의 얼굴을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이 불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기 때문입니다. 박태준은 그 자리에 오래 머물지 않았습니다. 성공을 과시하지 않았고 공을 자신에게 돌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곧바로 다음 공정을 점검하러 이동했습니다. 첫 불은 포항제철이 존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했을 뿐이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가능성을 현실로 유지하는 더 어려운 시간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이 밤 이후 포항제철은 더 이상 계획이 아니라 움직이는 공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공장의 중심에는 여전히 박태준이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첫 쇳물이 흐른 이후 포항제철은 겉으로 보기에는 성공의 길에 들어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박태준의 시선은 성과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제부터가 더 어려운 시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제철은 한 번의 성공으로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품질은 매번 달라졌고 공정은 항상 안정적이지 않았습니다. 작은 오차 하나가 제품 전체를 다시 만들게 했습니다. 박태준은 이 불안정함을 성장 과정의 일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가 가장 중요하게 본 것은 숫자가 아니라 사람이었습니다. 설비는 언젠가 교체할 수 있었지만 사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기술을 이해하는 인력, 현장을 책임질 관리자, 문제를 숨기지 않는 조직, 이것들이 포항제철을 지탱하는 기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박태준은 성과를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무리한 증설이나 과도한 생산 목표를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한 공정씩 안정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 선택은 외부에서는 답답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성과 압박은 점점 커졌습니다. 국가는 결과를 원했고 외부에서는 효율을 따졌습니다. 그러나 박태준은 속도를 올리기보다 기준을 세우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그 기준은 간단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숨기지 않는 것, 사람을 탓하기보다 과정을 고치는 것. 이 원칙은 조직 문화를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실패를 보고하는 것이 불이익이 되지 않았고 문제를 드러내는 것이 책임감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변화는 숫자로는 표현되지 않았지만 현장에서는 분명하게 느껴졌습니다. 박태준은 권위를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현장을 직접 확인했고 결정의 이유를 설명하려 했습니다. 이 방식은 즉각적인 복종보다는 지속적인 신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조직이 자신 없이도 움직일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시기에 포항제철은 여전히 불안정했지만 무너지지 않는 구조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성과는 뒤따라오는 결과이지 먼저 만들어지는 목표가 아니라는 점을 조직 전체가 배우고 있었습니다. 박태준이 만든 것은 단순한 제철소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람이 버틸 수 있는 조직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 선택은 당장 눈에 띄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가장 큰 자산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포항제철이 점차 자리를 잡아가자 외부의 시선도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가능성을 의심하던 질문들이 이제는 성과를 요구하는 압박으로 바뀌었습니다. 국가는 더 많은 생산을 원했고 산업계는 더 빠른 공급을 요구했습니다. 이 압박은 자연스러운 것이었습니다. 포항제철은 이미 대한민국 산업의 중요한 축이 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박태준은 이 요구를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속도보다 균형을 먼저 보았습니다. 무리한 확장은 언제나 위험을 동반했습니다. 설비는 늘릴 수 있었지만 사람과 시스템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할 수 있었습니다. 박태준은 한 번 무너진 균형은 회복하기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외부의 기대와 내부의 현실 사이에서 조심스럽게 선을 그었습니다. 이 시기에 박태준은 결정을 미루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판단은 회피가 아니라 관리였습니다. 그는 모든 요구를 즉시 수용하는 대신 가능한 범위를 명확히 했습니다. 할 수 있는 것과 아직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리하는 일이 그의 역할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갈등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성과를 원하는 쪽과 안정을 지키려는 쪽 사이에서 긴장은 계속해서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박태준은 이 갈등을 억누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회의를 통해 의견을 드러내게 했고 결정의 근거를 공유하려 했습니다. 이 태도는 조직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결정은 일방적으로 내려지지 않으며 책임은 함께 나눈다는 신호였습니다. 이 신호는 현장을 조금씩 안정시켰습니다. 포항제철은 이 시기를 거치며 단순한 생산 조직에서 운영과 판단이 가능한 조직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즉시 보고되었고 대응은 조직 전체의 문제로 다뤄졌습니다. 이 변화는 외부에서는 잘 보이지 않았지만 내부에서는 분명하게 체감되었습니다. 박태준은 자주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지키려 했던 원칙은 명확했습니다. 조직은 한 사람의 결단으로 움직일 수 있지만 오래 가기 위해서는 여러 사람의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포항제철은 더 빠르지 않았지만 더 단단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단단함은 앞으로 다가올 더 큰 시험을 버텨낼 준비가 되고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박태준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진짜 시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포항제철은 이제 더 이상 실험이 아니었습니다. 불안정했던 공정은 점차 안정되었고 철은 계획된 양만큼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드디어 스스로 철을 만들 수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성과는 한순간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수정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선택들이 겹겹이 쌓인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박태준은 이 성과를 자신의 이름으로 남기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것은 완성보다 지속이었습니다. 제철소가 잘 돌아가는 것보다 자신이 떠난 뒤에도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남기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점점 더 앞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박태준은 결정을 혼자 하지 않으려 했고 성과를 개인에게 귀속시키지 않으려 했습니다. 조직이 한 사람에게 의존하면 언젠가 같은 이유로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이 없어도 운영될 수 있는 제철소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 시기에 박태준은 권력자가 아니라 관리자에 가까웠습니다. 지시하는 사람이라기보다 구조를 점검하는 사람, 앞에서 끌기보다 뒤에서 받쳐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모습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오래 가는 방식이었습니다. 포항제철은 그의 이런 선택 덕분에 개인의 성과가 아니라 국가의 자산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조직은 사람이 바뀌어도 같은 기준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기준은 숫자가 아니라 원칙이었습니다. 박태준은 자신의 역할이 끝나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쉬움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책임을 끝까지 지는 것이 자신의 역할이었고 그 역할은 이미 충분히 수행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가 남긴 것은 기념비가 아니라 구조였습니다. 이 구조는 눈에 띄지 않지만 위기가 올 때마다 그 가치를 증명하게 됩니다. 박태준의 이야기는 영웅담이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국가가 어떤 방식으로 산업을 만들었는지, 그리고 한 사람이 어디까지 책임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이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나 그가 남긴 선택과 구조는 지금도 대한민국 산업의 어딘가에서 조용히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박태준은 영웅으로 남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억되는 이름보다 남겨지는 구조를 선택했습니다. 눈에 띄지 않지만 위기가 올 때마다 조용히 작동하는 기준, 그것이 그가 남긴 전부였습니다. 이 채널은 이처럼 크게 외쳐지지 않았지만 시대를 움직였던 사람들의 선택을 기록합니다. 잠들기 전 조용히 듣기 좋은 이야기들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길 바라신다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 주셔도 괜찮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